좋아하지 않지? 오. 야.
안녕하세요. 다다티입니다. 오늘은 되게 특이한 차에 타 있는데요. 오늘 목적지로 가가지고 재밌는 캠핑을 해보려고 새로운 도전을 해봤습니다. 이 캠핑카고요. 이따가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출발합니다.
우와!
도착! 얍, 얍, 얍.
앉으세요.
이제 먹자. 그렇게 하면은 그거잖아.
분수쇼.
아니야. 어때? 고구마 맛나? 아, 그래도 바람 불어.
전세 낸 것 같다.
그니까 한 두 팀? 두 팀밖에 없으시네.
두세 팀은
오늘의 저녁 먹기 전 에피타이저는 저희는 다 약간 떡볶이 중에서도 어묵을 좋아하기 때문에 고래사 어묵에서 파는 어묵 떡볶이를 사봤습니다.
캠핑카를 몰아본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소감은
어떤가요? 우리 첫 캠핑카잖아요.
일단 제가 상상했던 캠핑카랑은 조금 다르긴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조금 더 대형을 생각해서 더 걱정을 했거든요.
대형?
근데 얘가 조금 더 스몰해서 좋았어요. 이게 사실은 더워서였어요. 너무 더우니까 그 캠핑카를 한 거였는데 한번 잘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이따 실내 투어 부탁드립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네, 맛있기를. 역시 고래사 어묵 맛있어.
맛있어?
근데 고래사 어묵 일부러 떡볶이라서 얇게 하신 것 같긴 한데 너무 얇다.
응.
좀 두꺼워도 되겠다. 이 다음 걸 먹기 위해 준비한다. 캠핑은 그런 것이다.
먹기 위해 오는 삶.
먹고 구경. 뭐 이렇게 자연을 약간 구경. <laughs>
그냥 귀여워.
주차. 오, 후추 냄새 좋아. 펼쳐야 우와, 우와. 얘들아, 얼른 들어와. 우리 여기서 맥주 마시자. <laughs> 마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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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맥주가 안 시원해. <laughs> 밖에 있었어가지고. 캠핑카 구경을 지금 시켜드릴까요?
네.
어떨까요?
해주세요.
이걸 평탄화 작업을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안은 이렇게 넓어요.
이런 거 다 들어있어요. 베개랑 침낭이랑 담요. 짜자잔.
짜자잔. 멋진데?
고요. 여기가 이렇게 조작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기서 3명이 자기가 어려울 수 있잖아요. 이게 4인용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이 위에가 올라갑니다, 여러분.
과연 어떻게 올라갈까요?
과연 고리를 빼서 됐죠? 이거는 힘이 센 사람이 하라고 하셨어요. 정가 될 것 같아요. 머리로 밀면서. 머리에 힘을 오, 한다, 한다, 한다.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힘 센 사람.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와.
이렇게 한 사람, 두 사람이 잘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짠.
짠.
약간 캠핑카 즐기는 것 같아?
아, 시원해. 캠핑가 재밌는데?
어, 엄청 시원해.
엄청 시원하고 여기가 넓어. 생각보다 좀 약간 처음에 실망했거든. 좀 좁나 싶어서. 넓은데요?
우리 텐트에 비해서
텐트보다 넓은 것 같은데요? 이거 푹신도 한데요?
점오가 있으니까 우리에게는.
응.
아니, 우리에게 사실 웬만하면 다 호화로워.
아, 너무 호화롭지 이거 진짜. 너무 호화롭다.
이 더위에 에어컨을 쓸 수 있다?
더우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어디야. 여기 이렇게 빠지같이도 있네.
그치?
응.
재밌어.
응. 이렇게 빠지. 아, 빠지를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나도.
아, 저는 최근에 휴가를 다녀왔어요.
어디로 다녀오셨죠?
저기 고흥에 그 서핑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서핑 너무 좋았어요. 저 서핑 처음이었거든요. 이제 아는 언니가 서핑 고수, 유학파, 서핑 유학파. <laughs> 그래서 같이 해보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주셔서 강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강습을 받고, 아, 물론 조금 아쉽게 반나절만 타서 그런지 어쩐지 아니면 좀 아쉽게도 아무튼 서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거의 섰는데 좀 아쉬워요. 파도가.
와,
<gasps> 와,
예쁜데?
지금 완전 여기는 노을 보는 데다.
그니까 탁 트였어, 심지어.
완전. 그리고 오늘 약간 전세된 것 같아요.
완전이요.
완전 너무 좋습니다. 정말 와, 너무 멋있다.
무튼 행복한 휴가였다.
휴가.
네, 휴가였다.
와, 너무 멋있는데?
바다 냄새. 이게 여름이지. 고기가 썰리고 있고요. 마리네이드는 약 3, 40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찹스테이크를 하기 위해 샀어요.
와, 찹스테이크 너무 오랜만에 먹어. 보통 잘 안 사 먹잖아. 야채도 썰고
야채를 한바탕 썰었습니다.
버섯도 썰고.
와, 마지막 고기.
우와.
고기 어마어마하다. 마음껏 드세요.
진짜 푸짐하다, 푸짐해.
호주산 청정 <laughs> 한우는 못 썼습니다.
<laughs>
한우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몇 번을 하다가
고기 왜 이렇게 잘 썰려?
칼이 진짜 잘 들어. 조금 멋없는 국자로 하고 있긴 합니다만. 오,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겠어.
어, 맞아.
고기가 하나 먹을래.
고기가 이미 맛있을 것 같아.
하나 먹어볼 거야?
응, 이거는.
아,
미디움 레어요.
네, 보시죠?
형 곧이에요.
네.
네, 가고 있어요, 젓가락.
네.
미디움 레어를 향해. <laughs> 봐.
어떻습니까?
자기 하나씩 먹으세요.
아, <laughs> 다다티야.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이것도 먹어줘야 돼, 고기를.
제대로 됐어. 어떻습니까?
고기 이거 완전 잘 됐다.
너무 맛있다.
완전 부드러워져.
응. 난 간을 너무 잘했는데?
소스.
좋아.
와. 그냥 고기가 지금 짭짤해가지고.
응?
맛있겠죠? 찹스테이크.
저녁.
찹스테이크,
타코, 감바스,
그리고 와인.
와인, 레드 와인.
감성 있다. 바람 무슨 일?
바람 진짜 무슨 일이야. 저희가 1년에 약 한두 번 정도만 양식데이가 있어요. <laughs> 오늘이네요.
자주 하지 않지?
자,
오!
오늘은 찹스테이크를 먹기 때문에 레드 와인, 막걸리도 시메이잔에, 와인도 시메이잔에, <laughs> 시메이잔에.
맥주도.
아, 그리고 이거는 약간 생소하시지 않나요? 서브웨이에서 샐러드를 사서, 먹고 싶은 샐러드를 사서 이렇게 또띠아만 구워서 먹으면 타코가 됩니다. 제가 엄청 타코 러버거든요.
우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저는 새우, 뭐죠 그거, 그 스파이시 새우 샐러드. 네, <laughs> 네, 스파이시 슈림프요. 새우 같은 말이잖아요. <laughs> 스파이시 슈림프 샐러드에, 그러네요.
스파이시도 매운이라고 해.
매운 새우 샐러드, 매운 새우 야채에 <laughs> 채소에 그 아보카도를 추가했습니다. 아보카도를 추가했고, 소스는 사우스 무슨 치폴레 소스가 있던데 그거랑 ranch 두 개 추천이었어요. 이거 드시는 분들이, 타코 드시는 분들이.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먼저 좋아하는 파프리카와 양파를 넣어서 고기도 제가 큼직큼직하게 썰었습니다. 먹어볼게요. 아니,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소스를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응, 맛있어.
너무 맛있다.
또 다음에도 못 만들겠는데?
응.
진짜 나는 못 만들 것 같아. 찌울이라는 게 없었어. 그냥,
감에 맡긴
이거는 감바스 밀키트에 요즘 너무 잘 나오잖아요. 이거 스파게티만 추가했어요.
스파게티 면을 추가해서. 아, 너무 시원하다.
아, 바람 보이세요? 제 바람 느껴지세요?
어딜 보라는 거지?
모르겠어요. 제 머리? 어떤지 드셔보세요. 와인.
맛있어.
새우. 자기 이제 취향껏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전 올리브도 좋아해요. 올리브, 아보카도 넣어봅니다.
저도.
네, 그래서 아보카도도 이렇게 넣어서
그냥 드셔보세요.
이렇게 싸가지고.
네. 얌.
타코야.
타코죠.
너무 맛있는데. 아, 오늘 저녁 약간 조합이 좀 좋은 것 같아.
날씨가 너무 좋다.
오, 날씨 어떡해.
맛있다.
아니, 내가 날씨 어떻게 하고 있는데 맛있다. 나는 먹는 것에 관심이 있다. 아니, 내가 이렇게 딱 찍는데 너 뒤로 바다랑 나무랑 아직 해가 딱 저물기 전이어가지고 다 보이는데 너무 예뻐. 너무 맛있니?
나는?
어, 너도 예뻐.
반송용 멘트다.
뭐죠?
우리 같은 소규모 캠퍼에게 수박이란? <laughs> 옆에 텐트 사이트 선생님들께서 <laughs> 주셨습니다.
뭐죠?
아까 소금을 조금만 빌려달라고 하셔서 소금을 빌려드렸더니 이렇게 크나큰 수박으로 주셨어요.
와.
영상에서도 계속 여름에는 뭐 먹어야 된다고 하던데 여름에는 근데 진짜 수박이죠.
오. 달아?
너무 잘 익었어. 너무 달아.
하모니카 불 수 있어? 수박 하모니카? 이렇게 우리는 어디 갈 때마다 얻어먹고.
근데 최근은 좀 도움도 드렸는데 캠퍼들은 항상 이렇게 도움을 드리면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기는 해.
맞아, 맞아, 맞아. 응, 맞아. 답례를 해주면.
바라고 한 게 아닌데.
맞아. 밤이 되었고요.
네, 벌레가 진짜 여름답게 지금 뭘 뿌리고 모기향을 피우고 다 했지만 어떤 난리 부르스를 쳐도 공격적으로 저희를 이렇게 제가 고개를 <laughs> 돌리는 거에 무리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벌레가 많아. 벌레가 너무 많아요.
너무 공격적이에요, 벌레가. 우리는 실내가 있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죠?
지금 굉장히 습하고 몸이 끈적한 상태인데 이제 씻고 저 안에 들어가면
네, 끈적끈적하고 쾌적합니다. 저 너무 기대돼요. 간단한 안주를 만들어서 이제 캠핑카 안에서 마셔볼게요. 안녕.
국물 다 넣는 거라고.
버리지 말고 넣으세요라고 하긴 했어요. 예, 와, 골뱅이 진짜 많아. 우리 친구들은 입이 작아서 다들 작은 거를 좋아해요. 입이 다들 작거든요. 깔끔하게 고춧가루를 좀 넣어주시고 매실액기스예요. 살짝 단맛 넣어주고. 그래서 혹시라도 이거를 저를 보고 따라하셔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다진 마늘을 넣으십시오. 네. 이거는 또 저희가 다 페어링을 생각했죠. 화이트 와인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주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 진짜 완전 딱 상큼하고 달콤한 맛이다.
괜찮아?
되게 맛있구나. 그 골뱅이 국물이.
그래.
괜찮은데?
응, 나,
충분히 국물이 이미 그런 맛을 갖고 있어.
안 해도 될 것 같아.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리고 고춧가루가 나는 오히려 신의 한 수인데?
어, 그래.
고춧가루 맛이 확이다. 이거 황태채 먹었어, 나.
황태채도 먹어봐. 아, 골뱅이 먹어봐.
골뱅이도 먹었어. <laughs> 미안한데.
술도 먹어봐.
<laughs>
그랬구나.
맛있다. 깔끔해, 생각보다.
뭔가 이렇게 주는 거는 타짜인데 내용이 너무
귀엽
귀여워.
귀여워.
귀엽.
아기자기.
해보는 거야?
어머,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어이가 없어.
뭔가 귀여워.
너무 당연하다니까 좀. 참고로 이 게임은 안 보고 하는 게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희는 지금 몇 판 했죠?
한 12, 10판, 18판? 10판, 18판?
10판에서 18판이요? 이렇게 갭이 커요?
8에서 10판.
네, 아무튼 그 정도의 게임을 하고 무릎과 골반이 <laughs> 아파서 이제 잠자리에 들려고 합니다. 오늘은 캠핑카에서 자보도록 할게요. 안녕, 잘 자요. 아침 산책을 다녀와서 아침을 또 만듭니다.
오늘의 아침은 뭔가요?
아침은 또띠아 샌드위치? 이름을 그렇게 지으면 되려나?
얘들아, 호텔 조식 만들어주는 거야, 내가.
크기가 오, 딱 맞아. 크기 딱 맞.
우와. 끝났어?
아니, 이제 뒤집어야죠. 됐죠?
오.
<laughs>
오.
여러분, 의심하지 마세요.
오.
<laughs>
오.
뿌려서 다 뿌려드립니다. 오늘 그냥 아침 그냥 막 칼로리가 막 올라간다. 위에다 그게 나을 것 같아.
먹어.
이게 이렇게 붙어야 돼서. 한 사람당 하나라고 제가 말씀드리긴 했는데 원래 또르띠아 이렇게 잘라 먹어야 제맛이거든요.
오, 베이컨 많아. 치즈 많아. 오, 피자 같네.
이렇게 생긴 겁니다.
오, 대박이다.
진짜 맛있어.
다 성공적이네.
이번에, 다 성공적이라 말할 수 있나? 지난밤 안주는 또 여러분 사과드립니다. 다진 마늘을 버려서 다진 마늘 이슈가 있었는데 거기에다 파채를 올려야 돼요. 근데 파채를 가져왔는데 그냥 깜빡하고 안 올리고 그냥 너무 맛있어서 뭐가 밍숭맹숭하다 했으면 뭘 올렸을 텐데 맛있다 하면서 그냥 다 먹어버렸어.
마늘과 파가 결국 안 들어간.
하지만 골뱅이 그 자체로도 맛있었다.
아침 메뉴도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요?
먹어보겠습니다.
또 딱 트자마자 냄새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산미 없는 고소함.
맛있는데? 엄청 맛있어.
가자고! 눈을 치켜뜨고.